피겨스케이팅 고급 스텝 시퀀스. 첫 번째 스텝 시퀀스는 다양한 스텝과 턴을 조합하여 구성합니다. 두 번째 선수는 배운 턴과 스텝을 각 발과 다양한 방향을 사용하여 시행합니다. 세 번째. 왼발 포아웃 스리턴. 오른발 백인 로커. 오른발 포인 브라켓. 오른발 백아웃 카운터. 왼발 포아웃 스리턴. 왼발 백아웃 척투. 오른발 포인 W3, 왼발 포인 브라켓, 왼발 백아웃 카운터, 왼발 포아웃 룩, 오른발 포인 로커, 오른발 포인 트위즐, 왼발 백아웃 척토, 왼발 포인 척토, 오른발 백인 룩 순서입니다.